그럼 거기에 CCTV가 있는 걸 impostor는 어떻게 알아?
다 거기에 알아서 배치되어 있어요. 보여.
맞아요, 그거요. 어, CCTV가 안 켜져 있으면 불, 위에 불 나는 게 있거든요.
응,
그게 안 깜빡거리고 켜져 있으면 그게 깜빡거려요.
응, 음,
빨간 색깔. 켜져 있다고요.
음,
그래서 impostor들은 그거 활동을 하기 위해서 CCTV 보는 사람을 죽여요.
아빠 그럼 여기서 퀴즈.
그러면 더 활동하기가 쉬워져요.
음, 음,
아빠 그럼 여기서 퀴즈. 그거 더 스컬트 우주선 맵에서 가장 킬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는 1번 관리실.
음. 전기실. 왜 그러냐면
정답.
딩동댕동.
전기실이 구석지더라고.
맞아.
그지? 기역 디귿자로 꺾여 있어.
맞아.
그지? 그래가지고 디귿자로 딱 꺾여 있는데 거기에 쓱 봤는데 한 혼자 있다. 그리고 나오면서 쓱 봤는데 아무도 없다. 그럼 다시 들어가가지고 바로 킬. 그지?
맞아.
그리고 벤트 바로 타버려.
맞아.
음,
보안실이랑 의무실이랑 전기실은 어.
음, 음,
하나야. 하나야. 왜냐고 벤트가 연결되어 있어.
impostor한텐 킬내기 가장 쉬운 곳이에요.
음, 음, 음,
맞아. 전기실이. 전기실에 다운로드가 있거든.
음.
그, 그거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건 다운로드 한 동안 impostor가 오는 걸 못 보니까 화면이 바뀌니까.
응, 죽여.
음.
응, 아니야. 안 먹어.
하나 더 먹어.
아니야.